괜찮아, 할 수 있어. I can do it. 메가볼 쿵쿵 따라 비트 따라 Put your hands up 비트론. 칭찬을 해줘. Oh, yeah. Proud Z 뻥 뚫어 star 블래스터. 니네 잠만 못 말려 듀크와 크랜. Come on everybody. 하이퍼 그레디언.
Hello hello 나의 친구 카봇, 우리들의 용감한 친구. 언제나 위험할 때 시계를 돌려봐요. Hello hello 카봇 카봇, 너무너무 좋아, 너무나 멋있어. Hello hello 카봇 카봇, 우리들의 비밀 로봇 자동차 카봇. 무슨 일이 생길 때면 언제든지 불러봐요. 나쁜 악당 물리치는 Hello hello 카봇 카봇.
내 이름은 차탄. 카봇과 함께 외할아버지 밭에 심은 옥수수. 근데 누가 옥수수를 전부 땅속으로 끌고 가지 뭐야. 땅속에서 시작되는 두더지봇과의 옥수수 대추격전. 이걸로 외할아버지의 오해도 풀어야 한다고. 카봇, 옥수수를 부탁해. 고양이를 부탁해.
자, 가자, 야옹아. <laughs>
어?
응?
차 형사님, 고양이 기르세요?
아니, 신고가 와서 가보니까 하수도에 이 고양이가 빠져있지 뭐야. 그래서 주인 찾아주려고. <laughs> 자, 이제 고양이 게시판에 사진을 올려놓으면 주인이 찾으러 오겠지?
아,
자, 됐다. <laughs>
차 형사님!
응?
서장님이 빨리 오시래요.
왜? 무슨 일인데? 혹시 서장님 화나셨어?
네, 화 엄청 나셨어요. 빨리 오세요.
<laughs> 아침부터 무슨 일이지? 응.
이 도둑! 내가 잡으라고 한 지가 한 달도 넘었는데.
아, 그게요. 다른 사건도 워낙 많아서.
그래서
으, 그, 죄송합니다. 무슨 일 있어도 꼭 잡겠습니다.
다들 오늘부터 도둑 잡을 때까지 집에 들어갈 생각하지 마.
네? 아, 어, 아, 어?
왜 불만 있어? 불만 있는 사람 말해봐. 지금 누구야? 누가 말한 거야? 차 형사야?
어, 저 아무 말 안 했는데요.
응. 응? 지금 또 야옹이라고 했잖아. 누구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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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서장님, 벽 사이에 고양이가 있나 봐요.
고양이가 어떻게 경찰서에 들어왔지?
아,
누가 고양이 가져왔나?
아, 아 그게...
아,
음,
아, 아, 그러게 말이에요. 어떻게 들어왔을까요?
당장 고양이 꺼내! 나 고양이 알레르기 있단 말이야! 어? 무슨 일 있나? 안녕하세요. 저희 아빠 어디 계세요?
아, 아, 차 형사님, 서장님 방에 계신데?
네? 또 서장님께 혼나시는 거예요?
아, 그게 아니라...
어, 서장님, 여기 있습니다. 이 구멍 안으로 들어간 것 같아요.
아, 좋아. 당장 먹이를 유인해서 꺼내.
네, 알겠습니다. 야옹아, 이리 와라옹.
이리 와라, 옹?
고양이들 말입니다. 야옹아, 빨리 나오라옹. 안 나오면 서장님 화내신다옹. 서장님 화내시면 괴물처럼 변한다옹.
<laughs> 차형사, 두고 보자. 우와, 고양이다!
아, 그래, 그렇지. 이거 진짜 맛있다옹. 음, 그래, 그래.
지금이야! 잡아!
자! 으악!
이걸 놓치면 어떡해? 이러니까 도둑도 놓치지. 이제 어떡할 거야?
아, 그러게요. 벽을 뜯어낼 수도 없고.
하! 하! 하!
헬로 카봇 미니!
오늘은 왜 부른 거야? 무슨 일이 있는 거야? 어? 빨리 말해.
그것도 처음부터 작게 부르다니 정말 궁금한데?
새끼 고양이가 경찰서 벽 사이로 들어갔는데 그 고양이 좀 구해줬으면 해서.
우와, 동물을 사랑하는 저 착한 마음. 차탄, 넌 천사야, 천사.
에이, 아, 그 정도는 아니고.
음, 벽 속이라면 내가 필요하겠군.
으아, 블래스터! 경찰서를 함부로 뚫어버리면 어떡해!
걱정 마. 이따 내가 메꿔놓을 거니까.
으,
뭐해? 다들 빨리빨리 가자고, 빨리빨리.
친구들, 고양이를 부탁해!
저기서 흩어지자. 따라와, 스타비!
아, 아우, 제스티, 나 벽에 끼었다. 아,
네, 나 참 바쁜데. Transformation! 음?
아, 아우, 아, 아, 아.
이, 로켓 부스트!
우와, 제스티, 역시 넌 최고의 파트너야. 고마워.
아이, 그걸 이제 한 거야? 서운한데, 서운해, 서운해.
아니, 예전부터 알고 있었지. 자, 고양이 찾으러 가자.
어, 서장님, 벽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는데요.
응?
드릴 소리 같기도 하고 자동차 소리 같기도 하고.
에, 자동차? 아, 말도 안 돼. 어떻게 벽 속에 자동차가 있어?
아, 잠깐! 저기 뭔가 있다, 어? 차탄, 혹시 하얀색 고양이 찾는 거야? 그런 거야?
맞아, 찾았어?
당연하지, 우리가 누군데.
우와, 야옹이 너 정말 예쁘게 생겼구나. 이리 올래? 이리 와. 우리 나쁜 로봇 아니야. 이런, 제스티 합체다. 프라우드 제트 플러스.
프라우드 제트 발진!
블래스터 스타비, 고양이를 추격 중이다. 빨리 와라, 빨리!
라저! star 블래스터 플러스!
어?
어.
어? 어? 천정으로 갔나 본데요?
그럼 빨리 살펴봐.
네, 알겠습니다. 음, 음, 나 고소공포증 있는데. 네.
어? 어? 왜 그래, 차형사? 무슨 일이야? 어, 어?
위에요. 고양이랑 로봇이 있어요.
뭐, 로봇? 아깐 자동차가 있다더니 이번엔 로봇이라고?
음, 정말이에요.
어디 로봇이 있다는 거야? 음. 응? 어?
다쳐요!
에, 비키세요, 빨리 빨리 비켜요!
어, 어, 어. 있죠? 제 말 맞죠? 어.
어, 그것도 두 대나 있는데.
두 대요?
어.
야옹이 너 정말 귀엽다. 내가 밖으로 데려가 줄게. 음, 착하지 우리 야옹이.
어, 뭐지? 뭐야, 뭐야?
쥐떼잖아.
뭐? 좋은 말 할 때 고양이를 내놓으라고? 그동안 고양이들한테 당한 걸 복수하겠다고? 안 돼! 이 고양이는 아직 어리단 말이야.
어림없다. 프라우드 제트 포스!
star 블래스터 스파이럴 에어건!
난 고양이보다 쥐가 더 싫어.
아, 정말 귀여움.
차탄, 고양이 찾았다.
고마워. <laughs> 역시 카봇은 못하는 게 없다니까.
어?
눈송이다. 눈송아, 이리 와. 언니가 얼마나 찾았는데 무서웠지? 다행이에요. 주인을 찾아서요.
그러게 말이야. 잘 됐다.
차 형사님, 저도 도둑을 찾고 있는데 언제쯤 찾아주실 건가요?
아, 아, 네. 지금 가겠습니다. 모두 도둑 잡으러 출동!
아빠, 화이팅!
응?
<laughs> 우와, 엄마 얼굴이 팅팅 부른 토마토 같아. 엄마가 진짜로 많이 아프신가 봐. 그렇다면 엄마가 좋아하는 피자를 만들어보자. 근데 피자 만들기도 정말 어렵구나. 카봇, 이 피자 만드는 것 좀 도와줄래? 오늘은 카봇 친구들이 피자 요리사다! 헬로 카봇 다음 이야기, 요리를 부탁해! 다음 화도 다 같이 헬로 카봇!
흔들어요 흔들어요 두 손 높이 흔들어 흔들어요 흔들어요 엉덩이를 흔들어 엄마 아빠 다 같이 흔들어 친구들아 다 같이 흔들어 두 손 높이 흔들면서 인사해 엉덩이를 흔들면서 인사해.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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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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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워 안녕. 갑옷.